듣겠습니다. 먼저 영상 보고 와서 노 변호사님 얘기부터 좀 시작하겠습니다.
저도 몰랐던 일들이 막 나오는 거예요.
예.
뭐 어떤 사익을 어떻게 뭐 취했고 이거는 정말 처음 듣는 얘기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아, 그거 내가 몰랐다는 건 결국 내 불찰 아니냐.
예.
그러니까 그거는 정말 국민한테 그런 심려를 끼쳐드린 데 대해서 그 사과를 드려야 되겠다.
예.
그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이미 증인은 피청구인이 대통령으로 취임하기 전부터 정부의 문화체육 관련 사업이라든가 피청구인의 증인의 딸 정유라의 승마 지원에 관한 그런 어떤 이권과 특혜 계획을 염두에 둔 것이 아닌가요?
저는 어떤 이권이나 어떤 이득을 저희가 개인이 취한 적도 없고 그런 거를 생각해서 한 적은 절대 없습니다. 그건 너무 논리의 비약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외에도 2015년 8월경부터 K스포츠재단 노순일 등의 도움으로 증인이 설립한 독일 스포츠 매니지먼트 법인인 코레스포츠를 통해서 삼성과 286억 상당의 훈련 계약을 체결해서 삼성으로부터 35억 이상의 훈련 지원금을 받은 다음에 오로지 정유라를 위해 사용한 사실이 있죠?
아닙니다.
아니에요? 훈련 지원금 받은 사실은 있죠?
어떻게 딸 혼자만 그거를 한다고 그 계획을 삼성이 하겠습니까? 그렇게 큰 회사가.
자, 그거는
그리고 286억 이러 있는 거는 그 가상에 된 그 올림픽을 향한 거지 그때까지 지원할 생각도 없었습니다. 삼성.
자, 어쨌든 받은 돈으로 현재까지 정유라만 지원된 건 맞죠?
아닙니다.
네, 오늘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에 대한 1심 선고가 있는 그 재판장 바로 밑에서는 박근혜 전 대통령과 최순실 씨가 역시 재판을 받고 있었습니다. 이재용 부회장에 대한 징역 5년 선고가 내려지는 그 순간 박근혜 전 대통령은 변호인의 휴대전화를 보면서 이재용 부회장의 1심 선고가 어떻게 나올 것인가 굉장히 관심을 갖고 지켜봤다라는 얘기도 흘러나왔습니다. 자, 유죄가 나왔다고? 그러면 박근혜 전 대통령은 어쩌나라고 이 변호인이 생각하는 모습이 있고요. 증언 거부까지 했건만 이게 다 정유라 때문이다. 정유라가 막판에 증인으로 나간 것 때문이다라는 이경재 변호인의 모습도 좀 실려 있습니다. 자, 오늘 이재용 부회장에 대한 1심 선고가 박근혜, 최순실 두 사람 재판에는 어떤 영향을 줄 것인가? 노 변호사님부터 좀 듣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직격탄.
직격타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예.
실질적으로 지금 이 재판부의 판결은 물론 지금 그 박근혜 전 대통령과 최순실 재판부의 판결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순실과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이 그 삼성의 승마 지원과 관련돼서 뇌물을 공모했다, 뇌물을 받기로 그런 공모 사실을 일단 인정을 했다는 게 매우 중요한 부분이고요.
예.
또 하나 중요한 부분이 미르 K재단 관련해서 이재용 부회장이 뇌물을 공여한 것이 아니다라고 판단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 그 인정한 사실이 무엇이냐면은 미르 K재단이 최순실이 사적으로 운영했다. 그리고 정말로 비정상적으로 운영되고 있었다.
예.
그리고 그러한 점들을 박근혜 전 대통령이 알았다.
예.
이런 그 표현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이재용 부회장에 대해서 무죄가 된 것과는 별개로 이 박근혜 전 대통령과 최순실 씨는 미르나 K재단의 뭐 설립이나 운영과 관련해서 자유로울 수 없다라는 것을 어느 정도는 예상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예.
그렇다면 지금 현재 문제가 되고 있는 박근혜 전 대통령의 그 혐의 사실 한 13가지 정도 되는 그것에 대해서는 다 전부 다 블랙리스트 관련 빼놓고는 사실 전부 다 영향을 미친다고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상당히 아마 좀 문제가 있는 것으로 지금 아마 각 변호인들은 생각하고 있을 것이고, 특히 박근혜 전 대통령과 최순실 간의 관계를 매우 밀접하게 지금 제가 그 등호 표시를 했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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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상당히 밀접하게 인정했다는 점에서 사실은 불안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노 변호사님께서는 뭐 이제 법률가시니까 표현을 굉장히 정제돼서 이제 말씀해 주셨으니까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뜻은 박근혜, 최순실 두 사람 재판에 유죄가 나올 가능성이 더 커졌다. 이런 뜻으로 우리는 일반인들은 그렇게 이해하면 되는 건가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이 박근혜 전 대통령과 최순실 재판의 부정적 영향, 그러니까 유죄가 나올 가능성이 한층 더 커졌다라는 전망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실장님 좀 듣죠, 예.
네. 결국은 그 박근혜 대통령 재판만 생각을 한다면 박 전 대통령의 13개 혐의가 있습니다. 근데 13개 혐의의 상당 부분이 최순실과의 관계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관계의 어떤 그런 그 상황에 따라서 달려있는 어떤 유죄, 여죄 여부가 달려있거든요.
예.
그런데 오늘 보면 재판부가 최순실과 박근혜가 공모했고 개인적인 친분이 있고 이런 어휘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리고 그 근거가 다 우리가 정황 증거라고 얘기했던 그런 안종범 뭐 수첩이라든지 김영한 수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다 증거를 인정을 하거든요.
예. 예.
하나의 예로 제가 쓴 것이 국정 운영 관련입니다. 우리가 국정농단이라고 표현되는 그 부분과 관련해서 박근혜 전 대통령은 최순실의 국정운영 참여를 용인했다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예. 예.
그렇다면 상당 부분 친밀하고 그 친밀함 때문에 예를 들어서 KD코퍼레이션을 뭐 이렇게 그 광고를 줬다든지 이런 13개 혐의가 다 입증될 수 있는 근거가 어느 정도 있었다는 점, 대단히 박 전 대통령과 최순실한테 불리한 그런 문구들이 상황에 대한 문구들이 많았다라고 지금 판단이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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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심 재판에 불구하고 또 재판부가 좀 다름에도 불구하고 상당한 영향을 줄 수 있다. 예. 김 의원님, 예.
네.
뭐 앞서서 뭐 그야말로 미르스포츠 재단 같은 경우는 어쨌든 사익에 해당된다고 했기 때문에 최순실과 관련해서 박근혜 대통령과 연관된 그런 부분이고, 더군다나 뭐 오늘 나왔던 최순실 정유라 지원은 더욱더 이제 굳어진 것이고, 거기다 더 덧붙여지는 것은 말하자면 이재용 재판에 있어서 박근혜 대통령이 증언을 한 번도 한 적이 없습니다.
예. 예. 예, 그렇죠.
물론 나오지도 않았죠.
예.
이제 그렇기 때문에 괘씸죄에도 걸릴 수도 있고요. 또 실제적으로 그게 미미할 수 있습니다만은, 또 하나는 최순실 같은 경우는 상당히 많은 위증을 하게 되는 꼴이 됩니다.
예.
이 사건으로 인해서.
예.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연동되어서 맞춰서 본다면 이것이 오늘 재판부의 결정이 물론 뭐 그 2심, 3심에서 뒤집어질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것만 갖고 논다면 그동안의 최순실이나 많은 사람들이 했던 증언들은 다 상당수가 위증이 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부가적인 어떤 말하자면 일파만파의 어떤 그런 결과들을 나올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도 이 이재용 부회장 재판 기간 동안, 시간 동안은 계속 이제 변호인의 휴대전화를 보면서 어떻게 재판이 결과가 나올까 관심을 가졌던 걸 보면 영향을 미칠 거라는 거를 감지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아, 그럼요.
예.
그러니까 아마 박근혜 전 대통령 변호인단 쪽에서는 오늘 1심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굉장히 아마 촉각을 곤두세웠을 거예요. 당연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한쪽에는 지금 뇌물죄와 관련해서 어떻게 판결이 나오냐는 바로 박근혜 전 대통령과 직결되어 있는 거죠.
예.
이거는.
예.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또 저쪽에는 이재용 부회장 쪽에서는 변호사들도 수준 높은 변호사들이 상당히 많다고 하지 않습니까?
예.
측에서 잘만 방어되면은 굉장히 좋았을 텐데 오늘 방어가 제대로 안 됐어요. 제가 아마 하늘을 보면서 한숨 푹 푸시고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이냐. 이번 사건에 박근혜 전 대통령 입장에서 보면 제일 큰 문제가 뭐냐면은 뇌물수수, 딴 거는 몰라도 뇌물수수는 아니란 얘기예요. 근데 오늘 뇌물수수 나와버렸어요. 그죠? 뇌물수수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박근혜 전 대통령과 최순실의 관계도 모르는 관계, 아니 뭐 시녀의 관계, 뭐 이 정도였는데 공모 관계가 나와버렸어요. 그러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이 두려워했던 내용이 딱 오늘 찍혀버린 겁니다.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겠죠. 참고로 뇌물수수는요, 뇌물 공여와 다릅니다. 뇌물수수는 5억 이상이면은 평균 10년 정도의 형입니다. 거기다가 지금 다른 13가지가 범죄가 있잖아요. 가중이 되면은요, 11년 이상 무기징역입니다. 아마 한숨 팍팍 쉬고 있을 겁니다.
예. 박근혜 대통령이 말 그대로 대통령 공직자이기 때문에 그렇게 더 큰, 예, 수수했을 경우에 더 큰 죄가 이제 인정이 된다.
그렇습니다. 예.
예, 교수님.
아마 <clears throat> 박근혜 대통령이나 최순실 씨는 상당히 망연자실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 우선 이재용 너마저 아마 꽤 믿었지 않았을까 봅니다.
예. 삼성 변호인단을 믿은 거였군요.
이재용의 그 변호인 군단이 아주 우리나라 최고의 군단 아닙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 면에서 물론 뭐 박근혜 최순실 씨 이 변호인도 유영하 변호사, 이경재 변호사도 있습니다만은 뭐 그분들을 폄하하는 건 아니지만 비교가 안 될 정도의 호화 군단을 가지고 대응을 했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그래도 뭐 잘하면은 뭐 집행유예라도 혹시 이렇게 무죄는 아니라도 기대했는데 지금 5년형이 때려진 것 아닙니까?
예. 무죄라도, 예. 예.
장충기 뭐 최재성 4년 이렇게 맞고 거기에 바로 또 법정 구속까지 된 상황이기 때문에 이재용마저 무너진 상황에서 5년 아닙니까?
예.
그러면은 아까도 얘기를 잠깐 나왔습니다마는 저분은 민간인으로서 수동적으로 뇌물을 준 거예요.
예.
수동적으로.
예.
돌아가니까. 근데 공직자, 최고의 국정 운영하는 공직자 중에 공직자 가장 높으신 대통령이 지금 적극적으로 뇌물을 요구한 거예요.
예.
거기다가 최순실과 공모도 했고 최순실과 경제 공동체라는 거.
예.
이걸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재판부도 이것은 정치 권력과 경제 권력 간의 추악한 이 정경유착의 그러한 사안이라는 것을 명백히
예.
재판에서 얘기를 한 걸로 봐서는 아마 우리는 곱빼기 형량이 될 거야 이렇게 속으로 생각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생각하고 있을 것이다. 예, 지금 굉장히 낙담하고 있을 것이다. 차명진 의원님 얘기 좀 끝으로 좀.
예, 이 사회자께서 이 원고에 있는 질문하고 다른 걸 얘기했어요. 그래서 제가 두 개 다 할게요.
제가 다른 거 얘기했나요?
일단은
<laughs> 예, 최순실 박근혜 전 대통령 재판 영향을 물어봤는데요.
그 전에 이제 원고에는 2심의 그 가능성에 대해서 여쭤봤는데, 예.
예. 예.
일단은 최순실 재판, 박근혜 재판의 이 이재용 씨 재판의 영향은 도미노 효과죠. 이거는 뭐 빤한 겁니다. 그죠?
무너진다.
예.
예.
이재용 씨가 무너지면 박근혜 전 대통령도 무너지는데 오늘 이재용 씨가 유죄를 받아서 앞으로 10월 달에 있을 박근혜 전 대통령의 재판 결과에 분명 유죄로 이제 결정 나겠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단언하지 마십시오.
예, 영향이 아니 이제 서로 쌍방향한 거니까 그죠?
예, 재판부도 아닌데. 예. 예, 가능성이 높다. 예.
이 뇌물이라는 게. 다만 이제 저는 이제 이것이 과연 2심 때 어떻게 될 건가에 대해서 우리가 좀 신중할 필요가 있어요. 현재 분명히 아까도 얘기했듯이 재판부가 가장 큰 건인 K재단, 미르재단에 대해서는 무죄 얘기했어요.
예.
그건 강요도 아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예.
명시적에 이게 글자로 나옵니다. 다만 이제 그 소위 말하면 이제 이 영재 스포츠와 뭡니까 이 승마에 관해서는 유죄라고 했는데 유죄의 근거를 얘기를 딱 들은 걸 보면 그거는 검사 쪽에서 얘기하는 경제 공동체가 꼭 그럴 필요가 없다.
예.
그다음에 구체적인 청탁 행위가 또 꼭 있을 필요가 없다. 대통령이 하는 업무의 포괄적인 그런 의미, 그런 어떤 그것의 어떤 그 법적인 의미 이런 걸 보면 사실 서로가 다 암묵적으로라도 이게 청탁하는 거고 암묵적으로라도 뇌물 아니냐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에요.
예.
이게 그러면은 사실은 좀 애매한 거예요. 그렇게 하고 구체적으로 박과 최가 공모했다고 또 표현이 나오지만 어떻게 공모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사실은 구체적인 증거를 대기보다는 사실은 정황 증거에 의한 거였어요.
예.
오직 딱 하나, 대통령이 승마와 정유라에 대한 관심을 직접적으로 이재용한테 표명했다.
예.
이거는 구체적으로 나와요. 아까 제가 얘기했던 보다 결정적인 거, 그동안 특검에서 끈질기게 주장했던 거, 경제 공동체 여부, 청탁행위 여부, 박최희 공모 여부는 사실은 재판부가 추정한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볼 때 2심 때 상당히 논란의 여지가 있을 거다.
알겠습니다. 이제 1심이 끝났습니다만 2심 또한 결코 만만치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 특검도 그렇고요. 이재용 부회장 측 대변인, 변호인단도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좀 불꽃 튀는 법리 공방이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두 사람 재판에는 어떤 영향을 줄 것인가? 노 변호사님부터 좀 듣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직격탄.
직격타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예.
실질적으로 지금 이 재판부의 판결은 물론 지금 그 박근혜 전 대통령과 최순실 재판부의 판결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순실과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이 그 삼성의 승마 지원과 관련돼서 뇌물을 공모했다, 뇌물을 받기로 그런 공모 사실을 일단 인정을 했다는 게 매우 중요한 부분이고요.
예.
또 하나 중요한 부분이 미르 K재단 관련해서 이재용 부회장이 뇌물을 공여한 것이 아니다라고 판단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 그 인정한 사실이 무엇이냐면은 미르 K재단이 최순실이 사적으로 운영했다. 그리고 정말로 비정상적으로 운영되고 있었다.
예.
그리고 그러한 점들을 박근혜 전 대통령이 알았다.
예.
이런 그 표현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듣겠습니다. 먼저 영상 보고 와서 노 변호사님 얘기부터 좀 시작하겠습니다.
저도 몰랐던 일들이 막 나오는 거예요.
예,
뭐 어떤 사익을 어떻게 뭐 취했고 이거는 정말 처음 듣는 얘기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아, 그거 내가 몰랐다는 건 결국 내 불찰 아니냐.
예,
그러니까 그거는 정말 국민한테 그런 심려를 끼쳐드린 데 대해서 그 사과를 드려야 되겠다.
예.
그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이미 증인은 피청구인이 대통령으로 취임하기 전부터 정부의 문화체육 관련 사업이라든가 피청구인 증인의 딸 정유라의 승마 지원에 관한 그런 어떤 이권과 특혜 계획을 염두에 둔 것이 아닌가요?
그 얘기는 이재용 부회장에 대해서 무죄가 된 것과는 별개로 이 박근혜 전 대통령과 최순실 씨는 미르나 K재단의 뭐 설립이나 운영과 관련해서 자유로울 수 없다라는 것을 어느 정도는 예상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예.
그렇다면 지금 현재 문제가 되고 있는 박근혜 전 대통령의 그 혐의 사실 한 13가지 정도 되는 그것에 대해서는 다 전부 다 블랙리스트 관련 빼놓고는 사실 전부 다 영향을 미친다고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상당히 아마 좀 문제가 있는 것으로 지금 아마 각 변호인들은 생각하고 있을 것이고 특히 박근혜 전 대통령과 최순실 간의 관계를 매우 밀접하게 지금 제가 그 등호 표시를 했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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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상당히 밀접하게 인정했다는 점에서 사실은 불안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노 변호사님께서 뭐 이제 법률가시니까 표현을 굉장히 정제돼서 이제 말씀해 주셨으니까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뜻은 박근혜, 최순실 두 사람 재판에 유죄가 네, 오늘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에 대한 1심 선고가 있는 그 재판장 바로 밑에서는 박근혜 전 대통령과 최순실 씨가 역시 재판을 받고 있었습니다. 이재용 부회장에 대한 징역 5년 선고가 내려지는 그 순간 박근혜 전 대통령은 변호인의 휴대전화를 보면서 이재용 부회장의 1심 선고가 어떻게 나올 것인가 굉장히 관심을 갖고 지켜봤다라는 얘기도 흘러나왔습니다. 자, 유죄가 나왔다고? 그러면 박근혜 전 대통령은 어쩌나라고 이 변호인이 생각하는 모습이 있고요. 증언 거부까지 했건만 이게 다 정유라 때문이다. 정유라가 막판에 증인으로 나간 것 때문이다라는 이경재 변호인의 모습도 좀 실려 있습니다. 자, 오늘 이재용 부회장에 대한 1심 선고가 박근혜, 최순실.
저는 어떤 이권이나 어떤 이득을 저희가 개인이 취한 적도 없고 그런 거를 생각해서 한 적은 절대 없습니다. 그건 너무 논리의 비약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외에도 2015년 그 8월경부터 K스포츠재단 노순일 등의 도움으로 증인이 설립한 독일 스포츠 매니지먼트 법인인 코레스포츠를 통해서 삼성과 286억 상당의 훈련 계약을 체결해서 삼성으로부터 35억 이상의 훈련 지원금을 받은 다음에 오로지 정유라를 위해 사용한 사실이 있죠?
아닙니다.
아니에요? 훈련 지원금을 받은 사실은 있죠?
어떻게 딸 혼자만 그거를 한다고 그 계획을 삼성이 하겠습니까? 그렇게 큰 회사가.
자, 그거는
그리고 286억 이러 있는 거는 그 가상에 된 그 올림픽을 향한 거지 그때까지 지원할 생각도 없었습니다, 삼성.
자, 어쨌든 받은 돈으로 현재까지 정유라만 지원된 건 맞죠?
아닙니다.